언제쯤 다시 볼 수 있을까?
엄마, 죄송해요. 오늘 회의가 늦어져서 못 갈 것 같아요.
그 문자를 받았을 때 저는 이미 미역국 두 그릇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제 것이고 하나는 혹시나 해서 준비한 것이었죠. 73번째 생일. 혼자 맞이하는 세 번째 생일이었습니다. 주방 창문으로 들어오는 오후 햇살이 따스했지만 제 가슴속은 차가웠어요. 냄비 뚜껑을 열자 미역국 냄새가 퍼졌습니다. 50년 넘게 끓여온 국이었죠. 예전엔 이 냄새만 맡아도 아이들이 방에서 우르르 달려나왔는데 저는 국자로 미역을 저으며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오전 10시 32분 큰아들 민수.
엄마, 오늘 수술 스케줄이 빡빡해서 저녁에 못 갈 것 같아요. 용돈 조금 보내드릴게요.
오전 11시 15분 둘째 딸 민지.
엄마, 애 학원 상담 있어서요. 주말에 갈게요. 몸 건강하세요.
오후 12시 10분 막내딸 미나.
엄마, 미안해. 전시 준비 때문에 정신이 없어. 내일 꼭 갈게. 사랑해.
문자는 왔지만 사람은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미역국을 두 그릇에 담았어요. 하나는 제자리에, 하나는 맞은편 빈 의자에. 혼자 먹기엔 너무 허전해서요. 빈 의자를 바라보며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미역 한 점을 떠서 입에 넣었어요. 간이 딱 맞았지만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정말이지 이렇게 맛없는 미역국은 처음이었습니다. 숟가락을 내려놓고 손등을 봤어요. 갈색 반점들이 여기저기 박혀 있었습니다. 언제 이렇게 늙었을까요? 아이들 키우느라, 남편 뒷바라지 하느라, 슈퍼 운영하느라 정신없이 달려온 세월. 그렇게 70년을 살아왔는데 이제 저는 뭐란 말입니까? 자식들에게 바쁘다는 문자나 받는 늙은 엄마. 식탁을 정리하고 거실 소파에 앉았습니다. 텔레비전을 켰어요. 뭐라도 들려야 이 집이 너무 조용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저녁 7시 뉴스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요즘 치매 노인 유기 사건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경제적 부담을 견디지 못해.
화면에는 요양원 앞에 홀로 앉아있는 할머니가 보였어요. 그 할머니의 눈빛이 저와 똑같아 보였습니다.
외롭고 서럽고 그리운. 만약 내가 치매에 걸리면 내 자식들은 어떻게 할까? 손이 저절로 떨렸어요. 민수는 요양원에 보내려 할까요? 민지는 남편 눈치 보면서 우리 집은 좁아서 라고 할까요? 미나는 착하니까 괜찮겠죠? 하지만 그 아이도 가난한데 제가 짐이 되면 어떡하나요? 저는 리모컨으로 텔레비전을 껐습니다. 화면이 깜깜해지고 그 안에 제 얼굴이 비쳤어요. 주름진 얼굴, 축 처진 어깨, 힘없는 눈빛. 이게 나구나. 안방으로 가서 서랍장을 열었습니다. 오래된 수첩들, 아이들 사진, 남편의 시계 사이에 낡은 통장 하나가 있었어요. 빨간 비닐 커버가 씌워진 50년 된 통장. 표지가 너덜너덜했고 모서리는 손때로 까맣게 변해 있었습니다. 통장을 펼쳤습니다. 첫 페이지에는 1974년 3월 15일 5만 원 입금 기록. 남편이 처음 월급 받아서 넣어준 돈이었죠. 그 아래로 빼곡한 숫자들이 이어졌어요. 1985년 3월 마이너스 500만 원 출금 민수의대 입학금. 1992년 10월 마이너스 1200만 원 출금 민지 결혼자금. 2008년 6월 마이너스 800만 원 출금 미나 미대 졸업 전시회. 한 줄 한 줄이 제 인생이었습니다. 한 푼 두 푼 모아서 자식들 위해 쓴 돈. 마지막 페이지에 도착했습니다. 잔액 8억 원 8억. 남편이 세상 떠난 후 받은 보험금과 슈퍼 팔아서 받은 돈, 평생 아껴온 돈이었습니다. 자식들은 이 돈이 있는지도 모르겠죠. 통장을 꼭 쥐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이 돈, 누구에게 줘야 할까? 세 자녀 모두 제 자식입니다. 하지만 오늘처럼 외로운 생일날, 아무도 오지 않는 날이 계속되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뉴스에 나온 할머니처럼 버려지는 건 아닐까요? 그래, 확인해보자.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정말 아프면 내 자식들이 어떻게 하는지 내 눈으로 직접 봐야겠어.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무서웠습니다. 진실을 알게 되는 게. 하지만 알아야 했어요. 이 8억을 누구에게 줄지 결정하기 전에 누가 진짜 저를 사랑하는지 확인해야 했습니다.
치매. 그래, 치매 환자인 척하면 되겠구나. 치매에 걸린 엄마를 보면 자식들의 진짜 마음이 보이겠죠. 저는 통장을 서랍 깊숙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거울 앞에 섰어요. 73세의 제 얼굴을 찬찬히 들여다봤습니다. 이제부터 나는 치매 환자다. 건망증이 생기고 길을 잃고 이름을 까먹고. 그렇게 하면 자식들이 저를 어떻게 대하는지 다 보이겠죠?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두려웠어요. 만약, 정말 만약에 세 자녀 모두 저를 짐처럼 여긴다면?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니야, 그럴 리 없어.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키운 자식들인데 그래도 피는 못 속이겠지. 누군가는 진심으로 저를 걱정해 줄 거예요. 창밖을 보니 해가 졌습니다. 어둠이 방 안을 채우고 있었어요. 불을 켜지 않아서 거울 속 제 얼굴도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눈을 감았어요. 내일부터 시작이다. 내일부터 저는 치매 환자입니다. 그리고 한 달 안에 누가 진짜 효자인지 알아내야 합니다. 이 8억의 행방을 결정하기 전에 귀가에서 자장가가 들렸습니다. 옛날에 아이들 재울 때 불러주던 노래였어요. 언제부터인가 제가 그 노래를 불러주는 사람이 아니라 혼자 들으며 잠드는 사람이 됐더군요. 눈가에 뭔가 뜨거운 게 흘렀습니다. 73세의 늙은 엄마가 흘리는 눈물이었어요. 제발, 제발 한 명이라도 진심으로 저를 사랑하는 자식이 있기를. 그 마음 하나만 확인할 수 있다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어둠 속에서 저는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내일을 준비했죠. 치매 환자 박순자로 다시 태어날 내일을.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박순자 어머니는 과연 큰아들 민수의 집에서 어떤 대접을 받게 될까요? 고급 아파트 안에 숨겨진 차가운 진실이 드러나는 2화에서 계속됩니다.